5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수학 시간에는 합동인 도형의 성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학 교과서는 56쪽 그리고 57쪽입니다. 56쪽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갈 모양 조각을 찾아봅시다. 교과서 뒤쪽에 있는 준비물 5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준비물 5에 보면 이런 다양한 조각이 있을 거예요. 지금 문제에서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갈 모양 조각, 비어있는 부분이 여기거든요. 여기에 들어갈 모양 조각을 찾아봅시다 되어 있어요. 이 네 가지, 네 개의 모양 조각을 가지고 여기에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겹쳐지는 것, 뭐 빈틈이 있거나 혹은 남거나 하는 것이 없는 그 도형이 바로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갈 모양 조각이겠죠. 즉 다시 얘기하면 이 흰색 모양과 합동인 도형을 찾아라 라고 하는 것과 같죠. 자, 여러분 이제 뒤에 있는 준비물 5를 가지고 해보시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반대로 해볼게요. 이제 이걸 이렇게 대보는 게 아니라 선생님은 이 비어있는 조각을 가지고 대보도록 할게요. 자, 비어있는 조각을 가지고 이렇게 옮겨 본 다음 하나씩 이제 회전을 해보는 거예요. 이것과는 같은 모양인가 한번 볼게요. 자, 다시 회전을 이렇게 해보면 지금 거의 한 번에 모양과 크기가 같은, 이거 지금 완벽히 겹쳐지죠. 즉 이게 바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나머지 다른 도형을 한번 볼게요. 자, 다른 도형을 보면 이거는 회전을 하면 이렇게 좀 모양이 다르죠? 이건 다릅니다. 그리고 이것도 회전을 해보면 이 부분. 근데 각도가 미묘하게 달라요. 이것도 안 되겠고, 이 도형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돌려보면 어느 정도 같기는 한데 크기가 조금 다르네요. 그렇죠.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갈 모양 조각은 이것입니다. 바로 이 조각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비어있는 부분에 들어갈 모양 조각을 찾았습니다. 2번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겹치는 곳을 알아봅시다. 뒤에 준비물 6에 보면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 삼각형 리을, 미음, 비읍과 똑같은 삼각형이 있어요. 자, 그것을 가지고 이번 여기 준비물 6에는 이 도형이 똑같은 게 아니라 모는 종이가 있습니다. 그 반투명 모는 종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따라서 그려보고 이제 겹치는 것을 살펴보면 되는데요. 자, 보면 기역, 니은, 디귿을 따라 그린 다음 그것을 옮겨서 이렇게 겹쳐보세요. 그러면 이 두 도형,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과 삼각형 리을, 미음, 비읍의 겹치는 부분, 만나는 부분이 어딘지 알 수 있을 텐데요. 우선 이 두 도형이 합동인 건 맞습니다. 그렇죠? 밑변 7칸, 7칸, 높이 4칸, 그리고 지금 이 변의 길이 이것도 똑같고, 그렇죠? 두 도형이 합동인 건 맞아요. 자, 그러면 포개었을 때 겹치는 꼭지점을 모두 찾아보세요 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 반투명 모눈 종이를 가지고 해보면 점 기역과 점 리을이 겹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적듯이. 그리고 또 겹치는 꼭지점은 점 니은과 그리고 점 미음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다른 하나, 점 디귿과 점 비읍이 겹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다음 포개었을 때 겹치는 변을 모두 찾아보세요. 자, 이것은 이 모는 종이, 반투명 모는 종이를 따라서 삼각형 기역, 니은, 디귿을 따라 그리고 겹쳐보면 쉽게 알 수 있죠. 변, 기역, 니은과 그리고 변, 리을, 미음이 겹칩니다. 그리고 변, 니은, 디귿과 변, 미음, 비읍이 겹칩니다. 그리고 변, 디귿, 기역과 변, 비읍, 리을이 겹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포개었을 때 겹치는 각을 모두 찾아보세요. 지금 이 각과 이 각이 겹치고요. 여기와 여기가 겹치고 또 여기와 여기가 겹치죠. 자, 그러면 그걸 써보면 각 먼저 니은, 기역, 디귿, 뭐 여기부터 할게요. 각 기역, 니은, 디귿과 각 리을, 미음, 비읍 겹칩니다. 그리고 각 니은, 디귿, 기역, 그리고 각 미음, 비읍, 리을 겹치고요. 그리고 각 디귿, 기역, 니은 이것과 각 비읍, 리을, 미음 이렇게 세 개의 각이 포개었을 때 겹치는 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사실 우리 아까 1번에서 여기에 겹치는 도형을 찾을 때 지금 이 연두색 모양과 이 부분, 흰색 비어있는 부분에 있는 모양의 경우 겹치는 부분이 있죠. 예를 들어 각의 크기가 똑같고요. 그 다음 변의 길이가 이렇게 똑같았어요. 그렇죠? 이쪽도.
그렇고요. 그 다음 이쪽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의 경우에요. 자, 그걸 우리가 수학적으로 정의를 할 텐데 다음 페이지를 볼게요. 우리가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이 있죠. 그 두 도형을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완전히 겹치는 변이 있고요. 완전히 겹치는 각이 있는데 완전히 겹치는 점을 대응점이라고 하고 겹치는 변을 대응변이라고 하고 겹치는 각을 대응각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지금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인 두 도형이에요. 이때 이 각과 이 각이 겹치거든요. 이걸 대응각이라고 하고요. 또 이 변과 이 변이 겹칩니다. 대응변이라고 하고요. 또 이 점과 이 점이 포개었을 때 겹쳐요. 그걸 대응점이라고 합니다. 즉 합동인 두 도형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대응각, 대응변, 대응점 이것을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3번 서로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와 대응각의 크기를 알아봅시다. 자, 보면 지금 사다리꼴이 있는데요. 사다리꼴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사각형 미음, 비읍, 시옷, 이응은 합동인 두 도형이에요. 실제로 모양과 크기가 똑같습니다. 겹쳤을 때 완전히 포개어집니다. 자, 이때 대응변의 길이, 대응각의 크기를 비교할 텐데요. 두 사각형에서 대응변, 예를 들어 기역, 리을, 그리고 변, 미음, 이응, 대응변이죠. 세 칸, 세 칸입니다. 변, 기역, 니은, 변, 미음, 비읍. 지금 네 칸과 한 칸의 대각선이죠. 혹은 여러분 자를 이용해서 측정을 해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변, 니은, 디귿, 변, 비읍, 시옷, 대응변인데요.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변, 리을, 디귿, 변, 이응, 시옷 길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대응변의 경우 각각의 길이를 비교하면 길이가 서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대응각의 크기를 찾아 각각 크기를 비교해 보세요. 각도기를 가지고 비교를 하셔도 괜찮고요. 혹은 이것을 가지고 본 떠서 그대로 겹쳐보면 대응각의 크기가 같은지 다른지 알 수 있겠죠. 실제로 각 니은, 기역, 리을, 각 비읍, 미음, 이응, 그리고 각 기역, 니은, 디귿, 각 미음, 비읍, 시옷, 각 니은, 디귿, 리을, 각 비읍, 시옷, 이응은 각각 같습니다. 그리고 각 기역, 리을, 디귿과 각 미음, 이응, 시옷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대응각의 크기도 역시 각각 그 크기를 비교할 때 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이 있을 때 두 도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은 무엇이냐? 자, 합동인 두 도형이 있다면 대응변이 있겠죠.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길이가 서로 같고요. 그리고 대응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각각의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다. 이것이 합동인 두 도형의 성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번 두 도형은 서로 합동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이 성질을 한번 활용을 해볼 거예요. 자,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사각형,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자, 보면 지금 이걸 약간 회전시켜야, 돌려야 겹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와 변, 이응, 시옷, 비읍, 미음이라고 해야 서로 대응점을 완벽하게 맞춰서 두 도형의 합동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다시 얘기하면 사각형, 기역, 니은, 디귿, 리을과 기역과 대응점이 이응이거든요. 그리고 니은과 대응점이 시옷, 디귿과 대응점이 비읍, 그리고 리을과 대응점이 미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조금 더 대응점, 대응변, 대응각을 쉽게 알 수 있겠죠. 자, 두 도형이 합동인데 변, 기역, 니은 이것은 변, 이응, 시옷과 똑같죠? 대응변이니까. 왜냐면 합동인 두 도형의 경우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요. 기역, 니은의 대응변은 이응, 시옷이거든요. 변, 이응, 시옷이 8cm라고 했죠. 따라서 변, 기역, 니은은 8cm입니다. 자, 다음 변, 미음, 이응은 몇 cm인가요? 자, 미음, 이응은 변, 리을, 기역과 같죠. 리을, 기역은 15cm예요. 따라서 15cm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은 몇 도인가요? 각 기역, 니은, 디귿은 각 이응, 시옷, 비읍과 같죠. 이응, 시옷, 비읍. 아니, 이응, 시옷, 비읍. 그러니까 110도가 되겠죠. 그리고 각 이응, 미음, 비읍. 이응, 미음, 비읍. 각 기역, 리을, 디귿과 같은 거죠. 기역, 리을, 디귿 45도. 즉 45도가 됩니다. 따라서 합동인 두 도형을 쓸 때 예를 들어 대응 점끼리 이렇게 맞추어서 순서를 써주면 훨씬 더 쉽게 대응변과 대응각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서 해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딱 모양을 보고 예를 들어 각 이응 미음 비읍, 이응 미음 비읍, 아 여기네. 이것과 대응각은 여기네 해서 45도 이렇게 찾아줘도 괜찮아요. 각 기역 니은 디귿 여기거든요. 아 여기와 대응각 이쪽이지. 이렇게 눈으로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